장애인문화복지신문 제사백구십팔 호 제삼 면 기사입니다. 최만식 경기도의원, 장애아동 놀 권리 보장 위한 제도 개선 모색. 경기도의회 보건복지위원회 최만식 의원, 더불어민주당, 성남이, 은 지난 이십구일 경기도의회 성남상담소에서 국제아동권리 비정부기구, 엔지오, 세이브더칠드런 경인지역본부 관계자들과 함께 장애아동의 놀 권리 보장과 제도적 지원 방안 마련을 위한 정담회를 열었다. 이번 회의는 장애아동이 또래 일반 아동에 비해 놀이 기회에서 겪는 불평등 문제를 점검하고 해소 방안을 모색하기 위해 마련됐다. 이날 박연희 세이브더칠드런 경기아동권리센터장은 최만식 의원의 전국 최초 장애아동 지원 조례 제정 추진을 높이 평가하며 장애아동 권익 신장을 위한 의지와 노고에 깊은 공감을 표했다. 동시에 현행 경기도 아동정책은 장애아동의 특수성을 고려한 실질적 지원이 미흡하다는 점을 지적하며 보완 필요성을 강조했다. 현재 경기도는 아동의 놀 권리 증진을 위한 조례를 근거로 아동 놀이문화 확산 사업을 운영하고 있다. 그러나 이 사업은 지역아동센터와 다함께 돌봄센터를 이용하는 일반 아동을 중심으로 추진되며 차상위계층 기초생활수급가정 다문화 한부모가정 아동을 우선 지원하고 있어 장애아동은 사실상 제외되고 있다. 또한 경기도교육청의 특수교육 지원제도인 꿈이든 카드는 병원, 복지관, 예체능 직업교육기관 등을 통해 치료와 방과 후 활동을 지원하도록 설계돼 있지만 창의적 놀이 활동보다는 놀이 치료에 치중해 있어 아동의 자율적 선택권을 충분히 보장하지 못한다는 지적이 제기됐다. 최만식 의원은 놀이 활동은 장애아동에게 즐거움은 물론 정서적 안정과 사회성 발달을 돕는 중요한 과정이라며 자율적인 놀이가 보장될 때 아이들은 배움과 치유, 성장을 함께 경험할 수 있다고 말했다. 그러면서 현행 조례는 모든 아동의 놀 권리를 규정하고 있지만 실제로는 장애아동 지원이 충분히 이루어지지 않고 있다며 특히 조문상 취약계층 아동의 권리만 명시돼 있어 장애아동의 지위가 불분명해 장애아동을 명확히 포함하도록 조례 개정을 추진하겠다고 밝혔다. 박재용 경기도의원, 양주시 복지시설 찾아가는 차량 전달식 참석. 경기도의회 보건복지위원회 박재용 의원, 더불어민주당, 비례, 은 십삼일, 월, 양주시 장애인종합복지관에서 찾아가는 차량 전달식에 참석했다. 이번 행사는 이천이십오 년 경기도 사회복지시설 차량 지원 사업의 일환으로 복지시설의 현장 접근성을 높이고 이동이 불편한 장애인 어르신 등 취약계층의 이동권 보장과 서비스 접근성 강화를 위해 마련됐다. 이날 전달식에는 경기복지재단 및 차량 지원 선정 복지관 다섯 개소 관계자 등이 참석해 차량 지원의 의미를 나누었다. 전달된 차량은 복지관 이동지원, 가정방문 서비스, 프로그램 운영 등 현장 중심 복지 활동의 핵심 수단으로 활용될 예정이다. 박재용 의원은 인사말을 통해 복지는 제도의 문제가 아니라 접근의 문제라며 이동이 불편한 분들에게 필요한 것은 단순한 서비스가 아니라 찾아가는 복지라고 강조했다. 이어 오늘 전달된 차량이 복지 현장의 든든한 동반자가 되어 이용자들이 더 가까이에서 도움을 받을 수 있는 따뜻한 통로가 되길 바란다며 앞으로도 도의회 차원에서 복지시설의 안전한 이동환경 조성과 차량 운영 지원 확대에 힘쓰겠다고 밝혔다. 복지시설 관계자는 이번 지원이 지역의 다양한 복지기관에 큰 도움이 될 것이라며 도민이 체감할 수 있는 현장 복지를 실현하기 위해 도의회와 긴밀히 협력하겠다고 전했다. 이번 이천이십오 년 사회복지시설 차량 지원 사업은 도내 복지시설의 노후 차량 교체 및 운영 효율 개선을 목표로 추진되는 사업으로 특히 시설 접근성이 낮은 지역을 우선 선정했다.
각 기관에 선정된 차량은 이동서비스 제공 이용자 병원 가정 방문 프로그램 운영 및 지역행사 참여 돌봄 사각지대 방문 등 다양한 용도로 활용될 예정이다. 이를 통해 양주시 복지기관의 서비스 접근성 향상, 현장 활동력 강화, 이용자 안전 확보가 기대된다. 이번 전달식은 단순한 차량 지원을 넘어 도의회 복지재단 복지시설 간 협력형 복지 모델을 현장에서 실현했다는 점에서 의미가 크다. 박 의원은 복지 현장의 작은 이동수단이 누군가에게는 세상과 연결되는 유일한 길이 될 수 있다며 이번 사업을 계기로 복지시설의 이동지원 정책이 제도화 상시화되도록 지속적으로 점검하고 예산 확대를 추진하겠다고 말했다. 남양주시 장애인 평생학습 포럼 및 평생학습 축제 개최. 남양주시 시장 주광덕 는 장애인과 비장애인이 함께 어우러지는 평생학습 환경 조성과 모두를 위한 평생학습 가치 공유 및 활성화를 위해 오는 이십사일 장애인 평생학습 포럼, 이십오일 평생학습 축제를 연이어 개최한다고 밝혔다. 이번 장애인 평생학습 포럼은 장애인의 평생학습 참여 확대와 접근성 향상을 위한 다양한 정책과 사례를 공유하기 위해 마련됐다. 경기도 평생교육진흥원의 공모사업에 선정돼 추진되며 편견의 벽을 넘어 소통과 공감으로 여는 세상을 주제로 진행된다. 이십사일 라포엠에서 오후 두 시부터 개최되는 이번 포럼은 김두영 한국장애인 평생교육연구소장의 기조강연을 시작으로 장애인 문화예술, 자립역량, 미래의 일자리의 전문가 의견 및 발전방향 토론 등으로 구성된다. 이어 이십오일에는 정말 배움, 정약용이 말하는 배움을 주제로 제구 회 남양주시 평생학습축제가 이 년 만에 개최된다. 축제는 시민 누구나 참여할 수 있도록 구성됐으며 평생교육 프로그램과 체험 부스 공연, 정약용 체험 키즈존 이벤트 등이 마련된다. 개막식은 이십오일 오후 한 시 삼십 분 정약용 도서관 이 층 공연장에서 개최되며 미디어 대북 공연과 샌드아트 공연, 레이저 개막 퍼포먼스 등 다양한 볼거리를 제공한다. 시 관계자는 이번 포럼과 축제를 통해 장애인을 포함한 모든 시민이 평생학습을 통해 성장하고 소통할 수 있는 기회를 제공하겠다며 앞으로도 평생교육을 통한 시민 역량 강화와 지역사회 발전에 힘쓸 것이라고 밝혔다. 동두천시 장애인 주간보호시설 행복을 담은 떡시루 부모자조 모임 실시. 동두천시 장애인 주간보호시설은 이천이십오 년 삼백육십 도 어디나 돌봄 장애돌봄 야간 휴일 프로그램 시형 사업에 선정돼 총 네 개 자조 모임을 운영하고 있다. 이를 통해 일천만 원의 사업비를 확보해 삼월부터 십이월까지 발달장애인과 가족을 위한 실질적 지원을 이어가고 있다. 그중 행복을 담은 떡시루 자조 모임은 발달장애인 자녀를 둔 부모 다섯 명이 참여한다. 이들은 떡제조기능사 실기교육을 통해 자격증 취득에 도전하고 있으며 K-디저트 만들기 활동을 통해 배운 기술을 지역사회에 환원하는 재능기부로 발전시키고 있다. 지난 시월 이일에는 동두천시 장애인 주간 단기보호센터에서 추석 특별행사가 열렸다. 이날 자조 모임은 시설 이용인들과 함께 송편을 빚으며 명절의 의미를 나눴다. 김지욱 시설장은 이번 행복을 담은 떡시루 자조 모임은 교육을 넘어 부모와 가족이 함께 성장하고 나아가 배운 것을 지역사회와 나누는 선순환 모델이 될 것이라며 앞으로도 다양한 프로그램을 통해 장애인과 가족의 삶의 질을 높이고 지속 가능한 돌봄 체계를 마련해 나가겠다라고 말했다. 경기도의회 정경자 의원 신장장애인 옷 속 상처를 봐야 진짜 복지 현장과 경기도정 연결. 경기도의회 정경자 의원, 국민의힘, 은 십사일, 화, 경기도의회에서 경기도 신장장애인 지원 실태 및 제도 개선 간담회를 주재하고 신장장애인의 이동권 보장과 투석 후 식사 지원 등 생존권 보장을 위한 정책 대안을 집중 논의했다. 이날 간담회에는 경기도청 장애인복지과 최선숙 과장, 김성범 팀장, 이상헌 주무관을 비롯해 한국신장장애인협회 경기협회 유석현 회장, 정왕희 화성지부장, 김철 부천지부장, 김승현 수원지부장 등이 참석했다. 신장장애인협회 관계자는 신장장애인들은 투석으로 보통 이, 삼 킬로그램 정도의 수분, 체액을 빼내기 때문에 치료 후 첨저혈당, 첨저혈압으로 쇼크가 올 때가 많다. 최근 병원 차원에서 이루어지던 투석 후 식사 제공이 점차 중단되고 있다며 많은 환자들이 라면이나 빵, 물, 마른 밥으로 허기를 채우는 실정이며 귀가를 위한 교통 대기 시간이 길어지면서 탈진이나 실신 위험에 노출되고 있다고 호소했다. 정경자 의원은 신장장애인은 매주 이 물결표 사인 삼 회, 연간 백오십 회 이상 투석을 받아야 하는데 대중교통 이용이 사실상 불가능하고 특별교통수단은 대기시간이 일 물결표 사인 두 시간 이상 걸린다며 개인 택시 이용 시 비용 부담이 과중해 사실상 이동권이 제약받고 있다고 지적했다. 또한 일부 병원에서 시행하던 투석 후 식사 제공이 최근 중단된 점을 언급하며 의료기관이 식사를 제공하는 것을 환자 유치 목적의 서비스라는 의견에 따라 중단하고 있지만 투석 직후 영양 공급은 첨저혈당 어지럼증을 막기 위한 필수 의료적 조치일 수 있다라고 강조했다. 덧붙여 정경자 의원은 신장장애인은 겉으로 보기엔 일상생활이 가능해 보여 옷 속에 감춰진 투석으로 인한 상처투성이의 현실을 보지 못한다며 중증장애인이라는 사회적 인식이 낮고 체감지수 역시 낮다고 말했다. 또한 국가가 중위소득 백사십 퍼센트까지 희귀 난치성 질환자 의료비 지원 대상을 확대했지만 재산 기준 등으로 실제 지원받지 못하는 사례가 많다며 현장의 어려움을 세심하게 살피는 정책이 필요하다고 지적했다. 정경자 의원은 경기도가 제도적 공백을 메울 수 있도록 투석 환자 교통비 바우처 제도 신설, 택시 셔틀 선택형 이동 지원, 투석 후 식사 바우처 지원 등을 포함해 조례 개정 및 정책 신설을 검토하겠다고 밝혔다. 이에 경기도청 관계자는 오늘 간담회를 통해 들은 현장의 목소리를 반영해 의회와 협력하여 제도적 보완이 이루어질 수 있도록 검토하겠다고 밝혔다. 정경자 의원은 끝으로 오늘 논의는 중위소득 백이십 퍼센트, 백사십 퍼센트 같은 수치의 문제를 넘어 현장에서 실제 필요한 지원을 세심히 챙겨야 한다는 점을 일깨운 시간이었다며 경기도가 복지의 이름으로 생존을 지켜내는 진정한 공공의 역할을 보여주어야 한다고 강조했다.